고등학교 일 학년 천재 이재영 팔 과 본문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ug for Harmony 해서 조화를 위한 당기기 이 말이죠. 자, for their final project. 그들의 마지막 프로젝트를 위해서 자, in Miss Nam's English class. 남 선생님의 영어 수업에 학생들은요, are giving group presentation. 그룹 발표를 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About Korean culture, 한국 문화에 대한. 자, before we start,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자, guess what this is? 이게 무엇인지 추측해 봅시다. 자, 퀴즈. This is a team sport. 이것은 팀 스포츠고요. It used to be an Olympic event. Used to 동사 원형 하면은 used to 동사 원형 뭐뭐 하곤 했다죠. 자, 올림픽 이벤트였던 적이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stepping forward. 자, 앞쪽으로 stepping 발을 내딛는 것은요. means 의미합니다. 당신의 패배를요. 자, players use a long rope. 선수들은 긴 로프를 사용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답은 이제 줄다리기 or tug of war. 당기는 전쟁 아, 혹은 줄다리기입니다. 자, this is the topic of our presentation. 이것이 우리 발표의 주제고요. 당신은 전부 다 must have played. Must have 피피죠. 뭐뭐임에 틀림없다. 그죠? 이 게임을 한 번쯤은 해봤을 겁니다. 자, because 왜냐면 it is 줄다리기. 이때 강조 구문이죠. 줄다리기는 often 자주 highlights a school sports day. 학교 운동의 날의 하이라이트를 장식을 하니까요. I still remember. 난 여전히 the tension. 어떠한 긴장감을 기억합니다. I felt. 내가 느꼈던 긴장감이래요. Before starting to pull. 당기기 시작하기 전에의 그 긴장감. The moment of joy and disappointment were also unforgettable. 기쁨과 실망감의 순간도 또한 잊을 수 없죠. 자, however, 그러나 this isn't just a school sport. 이것은 단순한 학교 스포츠가 아닙니다. 자, 이천십오 년도에 줄다리기는요, was added to 어디 어디에 더해지다, 추가되다 이런 뜻이죠. 유네스코, 자, 이 문화유산으로 자, 등재가 되었습니다. Under the heading of tugging ritual and games에서 자, 당기는 의식. 자, 그 다음에 이 게임 이런 걸 가지고요. 그 다음 we researched this cultural heritage. 이 문화적 유산을 우리가 자, 조사를 하면서 뭐뭐 하면서 되겠죠. 우리는 Learned a lot of new and interesting facts. 새롭고 흥미로운 사실들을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The long history of 줄다리기 해서 줄다리기의 긴 역사. Nobody knows. 아무도 모릅니다. Exactly. 정확하게. 언제 줄다리기의 전통이 started in Korea, 한국에서 시작되었는가. 그러나 우리 조상은요, must have performed. 자, 이거를 수행한 게 틀림없습니다. For hundreds of years, 수백 년 동안. The first historical record, 그 첫 번째 역사적 기록은요, appeared, 나타납니다. 어디에서요? 동국 여지 승람에서요. 이 책이 말하기를 it was widely popular, 아주 폭넓게 인기가 있었답니다. In the middle and southern parts of Korea. 자, 한국의 중부 그리고 남부 지역에서요. 지역이니까 관계부사 where 썼죠. 그 지역은요, rice farming was common. 자, 벼농사가 아주 흔한 곳이었죠. 줄다리기는 was regarded, 뭐뭐로서 여겨집니다. Not just as sports but also as a ritual. Not also. 자, not but also 보이죠? Not only A but also B 구간이죠. 그죠? 스포츠로서 여겨지는 것뿐만 아니라 ritual, 의식으로서도 여겨집니다. 줄다리기 의식에서요. 자, 행동의 일련의 행동들은요, 보통 were performed, 수행되어집니다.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으로. 자, 뭐냐? 줄 만들고요. 세레모니를 열고요. 줄을 당기고요. 특별한 이벤트를 열고요. 그 게임 후에 줄다리기는 might have been, might have 피피죠. 아주 완벽한 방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뭐 하는? To help people, 사람들을 도와주는 완벽한 방식. 꾸며주니까 to help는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help 다음에 to 동사 원형 혹은 동사 원형이죠. 사람들이 cooperate, 협력하거나 promote the harmony and unity of the community 해서 공동체의 결합, 공동체의 조화를 이렇게 증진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완벽한 방법이었습니다. 자, in Korea, 한국에서 many towns. 자, 많은 도시들은요, have cherished this tradition, 이 전통을 계승해 왔죠. 그리고 몇몇 마을에서도요. Such as, 예를 들어서 기지시, 영산시, 삼척시, 감내시, 의령시 같이. 자, 이러한 곳들은요, 이러한 도시들을 have developed. 자, 발전시켜 왔습니다. Into exciting festival. 이것을 아주 신나는 축제로서 발전시켜 왔죠. 자, 그래서 tugging rope that is not just a rope. 자, 당기는 줄은 그냥 일반적인 줄이 아니다. 자, look at this slide. 이 슬라이드를 보십시오. What do the ropes look like? 자, 줄이 어떻게 보입니까? 자, 줄다리기의 줄은요, vary, 다양합니다. In shape and design. 디자인의, 디자인과 모양에서요. 근데 그 디자인과 모양은 from region to region. 자, 지역마다 다릅니다. From A to B죠. 그죠?
A에서 B까지. 자, 영산시 그리고 기지시 줄다리기에서 사용되어진 로프니까 피피형이죠. 자, 이것은요, with smaller ones attached to it. 이 줄에 자, 조그만한 줄들이 attached 붙어져 있답니다. 자, 그래서 look like 마치 a giant centipede 해서 어, 아주 긴 지네같이 보이죠. 자, 이 그 다음에 감내 줄다리기에서 사용되어진 로프는요, is made 만들어졌습니다. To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부사적용법이죠. 자, 꽃게처럼 보이기 위해서. 근데 왜 그렇게 했냐면 in order to express participants wish to catch more crabs에서 자, 참가자들의 희망을 to express 표현하기 위해서. 무슨 희망이냐? 더 많은 꽃게를 잡고 싶어 하는 희망 꾸며주니까 형용사적 용법이네요. 자, after game is over. 자, 게임이 끝난 뒤에 in some areas 몇몇 지역의 사람들은요, cut the rope into smaller pieces. 자, 줄을 더 작은 조각으로 자릅니다. 그리고 bring them home. 집으로 가져가죠. 그 다음에 그 조각들을 throw onto. 자, 어디 위로 던지냐? The roof. 지붕 위로 던지거나 hang them. 그것을 건답니다. On the gate of their home. 그들의 집 문에요. 자, 몇몇 사람들은요, believe that 믿어왔습니다. 이러한 로프가 can bring a good harvest. 풍년을 갖다 준다. 건강을 갖다 준다. 그리고 그들의 집에 평화를 갖다 준다고. Interestingly, 놀랍게도 기지시 줄다리기의 줄은요, are believed 믿어집니다. 자, 뭐라고 믿어지나? To help couple have a child, cure backache and bring good luck to the families that owned them이니까 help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자, 부부가 아이를 갖도록 해준다고 믿고, 그 다음에 등 통증을 치료해준다고 믿고, 그 다음에 그들의 가족한테 행운을 갖다 준다고 믿는답니다. 자, 근데 그들의 가족은 자, 뭐 합니까? own them, 그 줄을 소유하고 있는 가족이죠. 주격 관계대명사. 자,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 값입니다. 그런 어, 전통의 축하 뭐라 되겠죠. 자, last April, 작년 사월에 나는 took part in 참여했습니다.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에. 자, 그 축제는요, held 열렸죠. 당진시에서, 충청남도 당진시. At first, 처음에 I couldn't believe my eyes. 내 눈을 믿지 못했습니다. 왜? 그 로프의 사이즈는 was unbelievable. 믿을 수가 없었죠. 자, 그것은 약, 자, about은 숫자 배웠으니까 약이죠. 약 이백 미터의 길이, 그 다음에 일 미터의 두께. 자, 반전 보죠, 여러분. ing 썼죠. 그 다음에 무게는 사십 톤 이상이 나갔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gathered, 모이고 pulled the centipede rope to win, 이기기 위해서 이 줄을 당겼죠.
자, 비록 두 팀은 자, 최선을 다했지만 자, it that 강조 구문이죠. 이긴 팀은 우리 팀이었습니다. Actually, 사실 그 어떤 팀이 이기든지 is not that important. 중요한 게 아니죠. By tradition, 전통적으로 자, 참가자들은요 are divided into 둘로만 나눠집니다. By township. 그 마을의 못한 그런 거겠죠. 자, one team from 수상. 수상에서 온 한 팀. 그 수상은 자, 북쪽 지역이고요. 자, 두 팀이기 때문에 여러분 one, the other 왔죠. 마지막 한 팀은 수하에서 왔는데 자, 남부 지역이랍니다. 그들이 말을 하기를 자, 나라가 will be peaceful. 어떻다? 평화로울 것이다. 만약에 전자팀이 이긴다면. 그리고 will be have a good harvest. 풍년이 될 것이다. 만약에 후자팀이 이긴다면. 자, I was happy. 행복했습니다. 왜? 나는 learned 배웠거든요. I helped bring a good harvest. Help 다음에 동사 원형 왔죠? 내가 풍년을 갖고 왔다는 거예요. 자, it was wonderful. 이 가주어입니다. 굉장했습니다. 이러한 전통적인 한국 문화를 경험한 것이. 뭐로써요? In the spirit of cooperation. 협력의 의식으로. Most of all, 무엇보다도 it was fun. 재밌었죠. 이제 what does 줄다리기 mean to you? 줄다리기가 당신한테 무엇을 의미합니까? 자, 분사 구문이죠. While preparing a presentation, 우리가 우리 발표를 while ing 준비하는 동안 우리는 배웠습니다. 줄다리기는 isn't unique to Korea or other Asian countries. 한국이나 다른 아시아 나라에서는 그렇게 독특한 문화가 아니다. However, 그러나 한국의 줄다리기 의식은 자, reflect, 반영하더라. 우리의 역사, 우리의 문화. 그리고 have contributed to, 기여해 왔더라. 우리 공동체의 조화랑 결합을. What은 뭐뭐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is for us, 우리가 to inherit and further develop, 이것을 계속 이어나가고 더 발전시키는 겁니다. 우리의 전통적인 줄다리기를 미래 세대를 위해서. 그 다음 더 읽어가기 가보겠습니다. 당신은 may think 생각할지도 몰라요. Tug of war, 이 줄다리기는 그냥 playground event, 제발서 지상의 이벤트로 생각할 겁니다. For children, 어린이를 위한 거, 혹은 exercise for adults, 어른들을 위한 운동으로. 근데 자, 이 tug of war은 주격관계대명사 that 왔죠? Help 다음에 동사 원형. 자, 팀의 정신을 build 만드는데 도움을 줍니다. In fact, 사실 it was team sport. 팀 스포츠였어요. 올림픽에서요. 천구백 년도에서 천구백이십 년대까지. 그죠? Interestingly, 놀랍게도 한 나라는 could send more than one team to Olympics. 한 나라가 한 팀 이상의 팀을 보낼 수 있었답니다. 올림픽에요. 그래서 it could run multiple medals. 다수의 메달을 could run, 아, could earn, 딸 수 있었죠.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미국은요, all three medals, 천구백사 년도에 모든 메달을 땄답니다. 올림픽 게임이 자, 세인트 루이스 Great Britain에서 열렸을 때요. 자, 피피형 왔죠? 자, Great Britain은요, won all the medals in the 자, 천구백팔 년도에 모든 메달을 땄답니다. 자, 런던 올림픽에서요. 자, 줄다리기는 is not, is, is not an Olympic event anymore. 더 이상 올림픽 경기 종목이 아니죠. 그러나 there is 여전히 국제적인 조직이 있습니다. 조직은 사람이 아니고 사물이니까 주격관계대명사 that 왔죠. 어디에요? 이게 주, 줄다리기를 프로모션 이렇게 증진시키는데 is dedicated to 헌신하는 조직이 있답니다. 그것은 자, World Championship을 매년 hold 개최를 하고 있고요. Tries hard 노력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get tug of war included again in the Olympics에서 올림픽에서 한 번 더 이 줄다리기가 get 피피형 맞죠? 포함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네요. 자, 조직은요, 희망합니다. 이 줄다리기가 그 오래된 명성을 will regain 다시 얻기를. 그 다음에 우리가 곧 be able to cheer for our nation tug of war team. 자, 올림픽 경기에서 금메달을 to win 얻기 따기 위해서 우리의 국가대표팀을 응원할 수 있는 날이 올까요? 이러되는 거죠.